빈곤과 체계적인 억압, 국가 폭력에 시달리는 멕시코, 남미, 중미, 카리브해 지역에서 이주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미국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미국 남부 국경이라는 도달하기 어려운 목적지를 정복한 후에도 많은 이민자 가족들이 그들을 보호하고 봉사하겠다고 맹세한 바로 그 법집행기관의 희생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희생자는 수자나 모랄레스입니다. 지난 2월 6일 애틀랜타 교외의 한 숲속에서 2022년 7월 26일 실종 신고된 16세 소녀의 유해가 발견되었습니다. 주요 용의자는 조지아주 경찰관 브라이언트 마일스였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귀넷 카운티 경찰은 모랄레스 가족의 우려를 일축하며 딸의 사건은 단순 가출 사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모랄레스 가족은 딸이 절대로 가출할 아이가 아니며 마지막으로 연락했을 때 집으로 가는 중이었다고 주장했지만 경찰은 경찰관 중 한 명이 15 청소년을 납치하고 살해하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지난 2월 22살의 브라이언트는 살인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이유로 도라빌 카운티의 인근 경찰서에서 해고되었습니다. 브라이언트는 중범죄인 살인 및 납치, 1급 절도, 허위 범죄 신고, 다른 사람의 사망 은폐 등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스토킹, 괴롭힘, 여성과 10대 소녀에 대한 부적절한 행동 등의 전력이 있는 브라이언트는 보석금 없이 귀넷 카운티 성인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잠시 정신을 차려야 했어요. 제가 뭐랄까요? 답을 얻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라고 수자나의 여동생인 자스민 모랄레스가 WSBTV에 말했습니다. 경찰들은 그들의 흔적을 감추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경찰 폭력조사 연구에 따르면 2022년 미국에서 최소 1176명이 법 집행관에 의해 사망했으며 이는 최소 2013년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한편 볼링그린 주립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2005년부터 2013년까지 경찰관이 강간 혐의로 기소된 건수는 405건으로 연구자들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022년 뉴욕, 로스앤젤레스, 필라델피아의 경찰서 명단을 검토한 MBC 뉴스에서는 성적 학대 및 괴롭힘 혐의로 기소된 경찰관 중 상당수가 해고되거나 강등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히려 일부는 승진을 하기도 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전국적으로 흑인과 라틴계 젊은 여성의 실종 건수가 급증했습니다.
귀넷 카운티뿐만이 아닙니다. 워싱턴 DC에는 아직도 21세 미만의 흑인과 갈색 피부를 가진 소녀와 관련된 미해결 실종 사건이 수십 건이나 있습니다. 라고 활동가 샤이엔은 수잔나를 위한 정의를 실현하자는 행사에서 말했습니다. 수잔나 같은 가족들은 우리가 제공하지 못하는 바로 그것, 즉 평화와 안전을 위해 미국으로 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국가적 자원 부족으로 인해 이러한 사례에 대한 언론 보도가 가려질 뿐만 아니라 라틴계 실종 데이터도 부족합니다. 우선 많은 라틴계 실종자가 백인 여성과 청소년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연구자들은 이 문제가 라틴계 커뮤니티의 전염병 범위를 모호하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실종 사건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지만 익명을 요구한 한 현지 어머니이자 커뮤니티 회원은 히스패닉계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거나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아무도 라틴계 커뮤니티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모랄레스 가족은 지역 경찰의 적법 절차 부재에 개입하기 위해 수잔나를 위한 정의 실현 청원서를 발표하고 도라빌 카운티 경찰국의 공정하고 투명한 수사, 마일스가 유죄 판결을 받고 법에 따라 재판을 받을 것, 경찰이 수잔나 실종 신고 전 48시간을 기다려야 한다고 주장한 조지아주법 35조를 위반했음을 인정할 것, 가족이 수사 과정에서 완전한 투명성에 접근할 수 있도록 실종 미성년자 찾기 절차를 평가 및 변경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수잔나 사망 후 귀넷 카운티 경찰국이 라틴계 커뮤니티를 차별하고 있다고 비난하는 시위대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달 이 지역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세 번째 라틴계 청소년 실종 사건으로 많은 흑인, 라틴계, 원주민 지역 운동가들이 캅시티라고 부르는 새로운 애틀랜타 경찰재단의 설치와 기약에도 시기가 일치합니다. 애틀랜타와 다른 지역에서 온 수백 명의 흑인, 라틴계, 원주민들이 3월 거리로 나와 애틀랜타의 흑인 거주 지역 대부분을 강제 이주시키고 자연림의 대부분을 파괴할 9천만 달러 규모의 경찰 및 소방서 훈련 센터 건립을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거리에서 울려 퍼진 구호 중에는 사우스 리버 숲을 보호하려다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진 비바이너리 활동가 마누엘 페즈 테란의 캅시티를 멈춰라와 비바 토르투기타 만세 등이 있었습니다. 흑인의 생명도 중요하다는 시대에 흑인 및 라틴계 여성과 남성에 대한 초법적 총격 사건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추세와는 달리 모랄레스와 같은 사건은 더 큰 구조적 문제의 일부이며 법 집행기관이 권리를 박탈당하고 소외된 계층 사이와의 분열된 역사가 있음을 지적합니다.
미국 경찰이 인종이나 민족에 관계없이 흑인과 라틴계는 여전히 경찰의 폭력에 불균형적으로 희생되고 있으며 사회적으로 이들을 무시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명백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2022년 경찰 폭력 보고서에 따르면 경찰에 의해 사망한 비무장자의 대부분은 유색인종이었으며 흑인과 라틴계는 비무장 상태일 가능성이 더 높고 사망 시 위협을 가할 가능성이 더 낮았습니다. 같은 보고서에 따르면 라틴계 미국인이 경찰에 의해 살해되는 비율은 라틴계가 백인 미국인보다 거의 2배에 달합니다. 지난주 기자회견에서 자스민은 언니 사건에 대해서 아무리 많은 돈을 보상받고 올바른 정의가 실현돼도 언니를 우리에게 데려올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며 이것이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입니다.